네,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얼굴에 화상을 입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자녀의 아버지입니다. 화상을 입은 장애인이 우리나라에서 좋은 직업을 갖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분에게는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북한 이탈 주민입니다. 더 나은 기회를 찾아서 그리고 자유를 찾아서 사선을 아이들과 함께 넘었지만 서재석 씨가 한국에서 받은 것은 차별과 멸시였습니다. 서재석 씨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그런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이분이 바꿀 수 없는 이분에게 주어진 탈북자와 장애인이라는 그런 멍에 때문에 자신의 삶이 규정되어지는, 그리고 그런 차별이 이 자녀들에게까지도 대물림되는 이런 현실을 서재석 씨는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서재석 씨는 미국행을 선택했고 2006년 미국 정부는 한국에서 차별을 받은 한국 국적자인 서재석 씨에게 영주권을 주면서 망명을 승인해 줬습니다. 그럼 2014년 4월 우리나라의 모습은 어떨까요? 우리나라에는 전국에 약 4천여 곳의 지역아동센터와 청소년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여기 보시는 서재석 씨의 자녀들 같은 아이들이 부모님을 대신해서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들에게 돌봄을 받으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직업 때문에 이 아이들을 만날 기회가 좀 있는데요. 많은 아이들이 빨리 고등학생이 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럴까요? 고등학생이 되면은 취직을 하고, 취직을 하면은 부모님들의 경제적인 고통을 덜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중도 입국 청소년, 그러니까 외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 와서 생활하는 그런 청소년들의 75% 정도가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어떤 꿈을 꾸셨나요? 저는 전국의 지역아동센터에 있는 10만 명이 넘는 이런 우리 다음 세대의 주역들도 저희가 그랬던 것처럼 그 나이에 맞는 꿈을 꿀 수 있는 기회는 가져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다소 불편하시겠지만 해결책을 찾기 어려운 그런 사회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우리가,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짧게나마 고민을 해봤으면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언젠가부터 부모의 사회 경제적 지위에 따라서 자녀들의 학업은 물론 행복과 외모까지도 결정지어지는 그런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회적인 시스템을 더욱 공고하게 해주는 다양한 제도들과 카르텔이 존재합니다. 점프는 교육을 통해서 이런 구조를 변화시킬 수 있는 작은 가능성의 씨앗이 뿌려지고 언젠가 우리 사회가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저희와 저희 부모님 세대들이 누렸던 개천에서 용이 나고 사회적 지위 전환이 더욱더 가능해지는 사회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점프가 어떤 노력을 하면서 이런 가능성에 도전하고 있는지 제 소개를 드리면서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저는 1975년 토끼띠입니다. 법적으로 이젠 청년이 아니고 장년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바시 청년에서 불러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 청년 시절의 얘기를 잠깐 나누면서 사회 구조 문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중산층 가정에서 성장한 저는 평범한 대학 생활을 했습니다. 1학년 때 1점, 2학년 때 2점이라는 당시로서는 아주 평범한 학점을 받았고요. 그런 다음에 군대를 갔고, <laughs> 군대를 갔다 와서 열심히 공부하고 연애하고 그러다가 졸업을 했습니다. 근데 그 평범했던 제 대학 시절에 한 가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경험이 하나 있습니다. 군대 제대 후 복학하기 전에 유럽 여행을 갔다가 이스라엘의 농장에서 저는 100일 동안 농사를 지면서 지낸 적이 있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있는 농장이었는데요. 아침에 해가 뜨면은 나가서 저녁까지 군대를 갔다 온 직후였는데 여기서 일하면서 몸무게가 10kg가 빠졌습니다. 정말 힘들고 되게 단조로운 삶이었는데 그렇게 일을 하고 저녁이면 저렇게 전 세계에서 온 친구들과 함께 그냥 시간 때우는 거죠. 그렇게 별 보고 저렇게 노래 부르고 캠프파이어하고 그런 단조로운 삶을 보냈습니다. 근데 역설적으로 거기서 저는 처음으로 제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 주어진 상황에서 경쟁과 그런 한국 사회가 주는 정답만을 바라보고 지냈던 제가 과연 그것만이, 그런 삶만이 인생의 정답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저처럼 책 읽기를 싫어하시는 여기 젊은 분들 많으신데 그런 분이 계시다면 꼭 젊으실 때 혼자 가는 여행을 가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그런 깨달음과 달리 학교로 돌아온 뒤에는 다시 평범한 삶을 살았고요. 저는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했는데 미국에 있는 한인동포 언론사인 미주한국일보라는 곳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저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한국에 있었으면 경험하기 어려웠을 그런 경험들을 몇 가지 하게 됩니다. 바로 소수자, 이민자, 이주 노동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건데요. 8년 동안 제가 미국에서 살면서 저는 조금씩 조금씩 사회 구조와 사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앞에 소개해드린 서재석 씨 케이스나 불법 체류자라는 이유만으로 부모님들과 생이별을 할 수밖에 없었던 젊은 한국인 2세 아이들의 이야기, 그리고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왔을 때 자신의 삶의 터전을 빼앗길 수밖에 없었던 가난한 흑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1980년 소련 침공 이후에 30년 내내 크고 작은 전쟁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아프가니스탄 청년의 이야기, 이런 것들을 취재하면서 저는 사회의 구조가, 개인이 바꿀 수 없는 사회의 구조가 개인의 삶을 규정하는 이런 현실이 과연 옳은가라는 큰 질문과 서서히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기자로서 이런 현상을 관찰하는 목격자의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은 아주 작은 것이라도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참여자가 될 것인가라는 고민을 시작했고요. 저는 후자를 선택을 했고 공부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대학원에서의 2년은 저에게 큰 축복이었습니다. 인생의 첫 커리어를 마감하는 2년간의 좋은 휴가였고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는 한국에서의 대학과 달리 정답이 없는 질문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점프를 운영하는데 함께 힘을 보태주고 있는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저희의 고민을 점프라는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견이 있을 수 있지만은 학력사회인 한국 사회에서 다양한 구조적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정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우선돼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공정한 교육 기회라는 제공의 측면에서 볼 때 우리나라의 교육 시스템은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기대와 달리 한국의 공교육 시스템은 매우 훌륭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형적으로 발달한 사교육에 있습니다. 사교육 시장이 발달해 있다 보니까 교육의 기회는 결국 자본의 논리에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점점 경제력이 발달하면서 안타깝게도 경제력과 함께 그 아이들의 그 미래도, 아이들의 학력도 대물림되는 현상은 점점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회 구조는 설국열차의 앞자리에 탄, 앞칸에 탄 사람들에게는 정말 행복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피라미드의 아래쪽을 차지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결코 옳지 않은 구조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구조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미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야학도 있었고 공부방도 있고 다양한 교육봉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 덕분에 우리 사회에서 점점 커져만 가는 교육계의 격차가 벌어지는 속도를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 점프는 이 속도를 늦추는 것에 그치지 않고 본질로 돌아가서 공정한 게임의 룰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결국 모든 학생들이 자신의 경제적, 부모님들의 경제적 형편과 상관없이 강남, 신도시, 중산층 그런 아이들이 받는 사교육을 공적인 영역에서 받을 수 있어야지 저희는 공정한 출발선에서 아이들의 삶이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공급자 중심, 하드웨어 중심, 그리고 희생을 요구하는 현재의 교육 지원 모델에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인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공급자 중심의 문제를 말씀드리면 현재 교육 지원 프로그램들은 공급자인 대학생, 기업, 정부 중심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숫자로 보이는 효과와 그런 예산의 효율성에 급급하게 되고요. 그렇다 보니 일회성, 단기적인 프로그램이 많은 형편입니다. 그렇다 보니 프로그램의 소비자인 청소년과 지역아동센터 입장에서는 실질적인 관계 형성을 통해 학습 효과를 얻기보다는 오히려 상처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드웨어 중심의 문제인데요. 우리나라가 지방자치제가 시행되고 많은 기업들이 사회공헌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하면서 지방자치단체장이나 기업 실무자 입장에서는 본인의 임기 안에 무언가 성과를 내겠다는 그런 노력이 많아지셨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건물이나 시설, 장비에 대한 투자는 정말 많아졌습니다. 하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소프트웨어, 그것을 실제로 운영할 사람이나 프로그램에 대한 투자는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적인 희생의 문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대학생들이든 아니면 센터에서 실제로 일을 하는 실무자든 우리 사회에서는 이분들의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대학생들이 그 희생을 감내하기보다는 자기 이력서에 한 줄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편한 프로그램을 찾게 되고요. 그리고 설령 내가 희생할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그 열정이 소진되면은 그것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우리 사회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점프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점프에서는 여기도 많이 와 계신데요. 장학생이라고 불리는 멋진 대학생들이 지역아동센터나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아이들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일주일에 3번, 1년 동안 10시간 이상씩 아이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대학생이 일주일에 10시간 이상 만난다는 게 어떤 건지 아마 어른들은 상상이 안 되시고 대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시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들에게는 중산층 이상의 그 청소년들이 받는 수준의 교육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됐고요. 그 지역아동센터 입장에서는 양질의 봉사자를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 점프는 이 멋진 청년들의 열정이 소진되지 않을 수 있도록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액수는 아니지만 장학금을 제공하고요. 점프와 뜻을 함께하는 각 분야의 젊은 사회인들이 이 대학생들의 멘토가 되어줘서 대학생들의 인생, 꿈, 진로에 대한 고민을 형 누나처럼 함께 나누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교육 기회의 선순환 무대를 조금씩 조금씩 점프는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교육이 공공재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모델이 확산이 되려면은 결국은 정부가 예산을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많은 납세자분들은 그럼 세금을 또 내란 말이냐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많은 지자체들이 장학재단이나 장학기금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있는 재원인 그 장학재단, 장학기금을 이용을 하면은 대학생들에게 장학금도 주면서 교육복지라는 두 가지 목적 사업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는 참 멋진 해결책인데 이 해결책을 가지고 많은 공무원분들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듣보잡인 저희의 그런 제안을 받아들여 주시는 그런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현대자동차그룹과 서울장학재단이 저희와 뜻을 함께 해주셨고요. 서울 지역에서 덕분에 5년 동안 저희 프로그램을 적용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업에서 먼저 투자를 하고 정부에서는 성과를 보면서 예산을 늘려가는 방식인데요. 이런 모델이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저희 점프가 해결하고 싶은 부모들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와 상관없이 아이들이 공정한 출발선에 설 수 있는 교육기회를 주는 그 문제와 그것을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짧게나마 여러분과 의견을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고는 있지만은 이런 저희의 거창한 꿈과 비전과 달리 솔직히 현실에서 저희가 이루어내고 있는 영향력은 미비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구조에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불평만 하지 않고 관찰자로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작지만은 한 발짝을 내세워서 참여하려는 노력을 했기 때문에 세바시에서 오늘 주제에 맞춰서 저희를 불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한정돼 있지만 여기 와주신 멋진 여러분들, 그리고 동영상을 통해서 이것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한 번의 날개짓을 해주신다면은 저희가 생각하는 가능성은 현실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점프의 생각에 함께 해주셔도 좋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사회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신 뒤 그것에 대한 실천적 해결 방안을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점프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